안녕하세요. 고스트마라찌 대표입니다. 최근에 저희 고스트마라찌에 주문이 많이 늘어나면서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마라찌를 따뜻하게 먹어도 되냐, 이런 질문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저희 전단지 안내문에 보면은 마라찌는 별도의 조리 과정 없이 차갑게 먹는 마라닭 요리입니다, 이런 문구가 있는데, 이런 문구가 있다 보니 무조건 차갑게 먹어야 되나, 냉채처럼 먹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좀 문구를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냉채나 냉면처럼 이렇게 차갑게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밥상에 올라오는 반찬처럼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전단지 새로 이렇게 제작을 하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먹는 방법에 대해서는 자세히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본론으로 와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마라찌를 따뜻하게 먹어도 되냐, 이 질문에 대해서 좀 답을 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직접 따뜻하게 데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사업 초창기에 이 음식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할 때 따뜻하게 먹어봤었는데, 그 이후로는 원래 늘 방식대로만 먹어서 잘 기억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직접 오늘 따뜻하게 데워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마라찌를 그릇에 이렇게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40초 정도 돌렸어요. 그러니까 좀 따뜻하게 됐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찌를 만들고 판매하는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따뜻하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맛있지만 기존에 먹는 방식이 훨씬 더 맛있다고 생각은 들어요. 이것도 뭐 이 방식도 나쁘진 않아요. 약간 취향 차이로 갈릴 것 같기도 한데, 제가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그냥 바로 먹는 게 더 맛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따뜻하게 드셔도 전혀 문제는 없어요. 이것도 맛은 있어요. 그런데 더 맛있게 즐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원래 방식이 더 좋지 않나, 그냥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드시는 방식, 그 방식이 더 맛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따뜻하게 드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너무 오래 데워버리면 고기가 질겨지거나 고춧가루가 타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저는 원래 방식이 더 맛있다. 마라찌를 주문하시고 받아보신 다음에 반 정도는 원래 저희가 추천하는 방식으로 한번 드셔보시고 반 정도는 또 따뜻하게도 드셔보시면 색다른 마라찌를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